아, 그리고 형님들 이거 이번에 좀 코인 필요하신 형님들 있잖아요. 그 형님들은 이거 구매하셔도 좀 좋을 것 같거든요. 지금 이제 패스 들어가시면은 이제 시즌 패스 오늘 초기화 됐잖아요. 그래서 일반 아마 뭐 구매 많이들 하셨을 텐데 프리미엄 구매라고 이제 3000 다이아짜리 프리미엄 시즌 패스가 있거든요. 이거를 구매하시면은 여기 돋보기 눌러보시면은 이렇게 구성품이 나오는데, 일단 이것도 뭐 단계별로 이제 깰 때마다 추가로 이렇게 얻을 수 있는 거거든요. 여기 왼쪽에 1단계 깨면은 이제 스페셜 선물 상자, 2단계부터는 이제 5000개짜리 이런 식으로 주고, 30단계 마지막에 깨면은 이제 종합 코인 선택 상자 10개짜리 이렇게 주는 이제 프리미엄 시즌 패스가 있거든요. 돋보기로 또 추가로 보게 되면은 이제 3000 다이아니까 이제 보통 1000 다이아에 종합 코인 선택 상자 이제 10,000개부터 50만 개 주는 거, 이제 총 10개 주는 게 주말 패키지로 가끔씩 나오잖아요. 그래서 그거를 가성비가 좋기 때문에 많이들 이제 구매하실 텐데, 이번에 이제 시즌 패스 나온 게 이제 스페셜 선물 상자, 이거 보시면은 여기서 이제 진주정강 15일짜리 종합 코인 선택 상자 30개, 그리고 시즌 패스 증표 1개, 이렇게 이제 좀 구성품이 있거든요. 그래서 3000 다이아이지만 이제 종합 코인 선택 상자를 이제 합치게 되면은 총 40개를 줘요. 그래서 <laughs> 40개를 이제 코인 상자 구매하려면은 4000 다이아가 필요하잖아요. 근데 일단 그거보다도 훨씬 이제 수량이 10개나 많고, 그리고 추가로 종합 코인 선택 상자 5000개짜리 이거 28개를 얻을 수가 있어서, 이거는 뭐 한 번에 주는 건 아니지만 이제 날마다 5000개씩 주거든요. 클리어 할 때마다 단계를. 그러면은 이제 5000개, 28개면은 총 14만 개. 맞죠? 14만 개를 추가로 얻을 수 있고, 또 진주정강 15일짜리 이거는 뭐 약간 덤으로 보너스 느낌으로 주는 거라서, 네, 코인 필요하신 형님들은 역태까지 나왔던 패키지 중에 뭐 패키지 시즌 패스 다 포함해서 이번이 가장 가성비가 제일 좋은 것 같거든요. 가장 혜자급 패키지가 아닐까, 네, 그렇게 좀 생각이 드네요. 그리고 시즌 패스 증표, 이걸로는 이제 기간제 컬렉션 사용할 수 있거든요. 이거는 이제 경액 5%짜리 네, 컬렉이 있어가지고 이것도 꽤 괜찮은 것 같아요. 이번에 광전사 아마도 다음에 리부트 되는 게 광전사일 것 같은데, 광전사가 혈맹 유니크 스킬도 아마 나올 거기 때문에 또 뭐 신규 스킬도 나올 거고, 네, 아마 엄청난 개편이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혹시라도 광전사 클체 이제 가실 계획 중이시거나 약간 좀 고민 중이신 형님들은 코인 필요하실 때 이거 네, 구매하시는 것도 네, 상당히 괜찮아 보입니다.
그리고 아까 제가 이제 가장 좋았다고 말씀드렸는데 이제 <laughs> 3000 다이아에 명코 그 70만 개, 100만 개 줬던 그 패키지 있잖아요. 그거랑 비교했을 때 보면은 코인 상자 40개 주면은 보통 요즘에는 뭐 한 1.5배 잡잖아요. 1.5배 잡으면은 한 60만 개, 60만 개를 이제 기본으로 하고 거기다가 이제 5,000개짜리 28개 주면은 거의 한 74만 개? 평균적으로 따지면은 한 74만 개 정도 얻을 수 있으니까 지난번에 3000 다이아에 이제 명코 70만 개 줬던 거 그거랑 좀 비교해도 완전 막 손해 같진 않아요. <laughs> 좀 약간 비슷한 수준? 네. 그리고 혹시라도 여기서 뭐 대박 터지면은 그 이상으로도 얻을 수 있으니까 이거는 잘 고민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
리니지는 무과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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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니지는 무과장.